오셀로는 무어인, 이슬람인, 이자 베니스의 장군이었다. 무어인이었지만 오토만 제국과의 전쟁에서 공을 많이 세웠고 베니스의 공작 및 원로원 의원들의 신임을 많이 얻었다. 오셀로는 검은 피부였지만 베니스의 귀족 딸과 사랑에 빠졌다. 그녀의 아버지 브라반시오는 베니스의 원로원이었고 오셀로를 신임하여 자주 집에 초청했다. 브라반시오의 딸 데스데모나는 아름답고 정숙했고 베니스의 귀족 청년들에게 청혼을 많이 받았다. 하지만 그녀는 관심 없어 했고 오셀로를 보고 그의 인생 얘기를 듣다가 그를 좋아하게 되었다. 오셀로는 무어인이었지만 베니스를 위해 전쟁에서 공을 많이 세웠고 죽을 고비도 많이 넘겼다. 그 얘기를 데스데모나에게 들려줬고 그녀는 오셀로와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그녀의 아버지 브라반시오는 그들이 사랑하게 될 줄 꿈에도 몰랐고 오셀로의 부하 이아고에게서 오셀로와 데스데모나가 사귀고 있다는 것을 듣고 크게 노한다. 그리고 하인들을 풀어 오셀로를 찾게 한다. 하지만 오셀로의 부하 이아고는 오셀로가 어디에 거처하는지 브라반시오에게 가르쳐준다. 한편 베니스는 터키 함대가 키프로스 섬을 향해 출항했다는 소식을 듣고 원로원을 소집했다. 베니스의 공작은 원로원들과 회의를 하며 터키 함대의 공격을 대비해 키프로스로 오셀로를 파견하기로 결정한다. 그래서 오셀로가 거처하는 곳으로 수색대를 보낸다. 오셀로의 숙소에는 이아고가 알려준 대로 브라반시오와 하인들이 들이닥쳤고 오셀로를 잡아가려 했다. 하지만 때마침 원로원이 파견한 수색대가 도착했고 오셀로는 베니스 공작과 원로원 의원들이 있는 곳으로 브라반시오와 함께 간다. 브라반시오는 원로원에서 무어인인 오셀로가 자기 딸을 유혹하여 빼앗아갔다고 토로했고 오셀로는 데스데모나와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했다고 말했다. 원로원은 데스데모나를 데려와서 직접 진술을 듣고자 했고 그 자리로 불려온 데스데모나는 진실로 오셀로를 사랑한다고 말했다. 검은 피부의 무어인이었지만 베니스를 위한 전쟁에서 공적도 많이 쌓았고 또 키프로스로 곧 파견되어 방어 임무를 수행해야 했으므로 베니스 공작과 원로원들은 그 둘의 결혼을 허락한다. 하지만 바로 그날 오셀로는 키프로스 섬을 향해 출발해야 했다. 딸을 무어인에게 시집 보내버린 브라반시오는 딸에게 배신감을 느끼며 괴로워했다. 하지만 터키 함대가 곧 키프로스 섬으로 진격 중이었으므로 오셀로는 전쟁 준비로 빨리 떠나야 했다. 한편 베니스의 청년인 로데리고는 데스데모나를 좋아했다. 하지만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한 것은 아니었고 욕정에 사로잡혔을 뿐이었다. 로데리고는 오셀로의 부하 이아고에게 부탁하여 데스데모나를 좀 만나게 해달라고 조른다. 이아고는 로데리고에게 자신의 말만 잘 따르면 오셀로의 아내 데스데모나와 연결시켜주겠다고 약속한다.
오셀로는 키프로스 섬으로 가는 선박에 승선하여 먼저 출항했고 아내인 데스데모나는 부하인 이아고에게 맡겨서 나중에 키프로스 섬으로 데려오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이아고의 아내 에밀리아에게 데스데모나를 따라 시중을 들게 했다. 그리고 오셀로의 부관인 카시오라는 남자는 또 다른 배로 키프로스 섬으로 출발했다. 하지만 도중에 풍랑을 만나 오셀로의 배가 뒤처졌고 먼저 출항했음에도 키프로스에 도착하지 않았다. 하지만 카시오가 탄 배와 데스데모나와 이아고, 로데리고가 탄 배는 키프로스 섬에 먼저 도착하였다. 그들은 오셀로가 거친 풍랑을 만나 침몰하지나 않았을까 걱정하였고 그동안 이아고는 로데리고에게 보석과 돈을 받고 데스데모나와 연결시켜준다는 약속을 했다. 하지만 얼마 후 오셀로가 탄 배가 키프로스에 도착했고 부관인 카시오와 데스데모나는 크게 기뻐한다. 그리고 오셀로에게 지휘권을 넘겨줄 전임 총독인 몬타노는 오셀로를 반긴다. 자신들도 키프로스로 올 때 큰 풍랑을 만나 고생했지만 터키 함대도 그 풍랑을 만나 다수가 침몰했다는 소식이 왔고 그들은 크게 기뻐했다. 그리고 그 승리를 기념하여 오셀로는 키프로스 주민들에게 그날 밤 잔치를 열어주었다. 그리고는 부관 카시오에게는 만일을 대비하여 경계근무를 지시했다. 충성스러운 부관 카시오는 밤 늦게까지 경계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이아고가 나타나 카시오에게 술을 권한다. 카시오는 거절하였으나 이아고의 끈질긴 설득에 한 잔만 마시기로 했다. 하지만 카시오는 술을 잘 못했을 뿐 아니라 술을 마시면 실수를 했다. 그래서 이아고가 따라준 술을 계속 마셔버렸다. 이아고는 로데리고를 꾀어 부관 카시오에게 시비를 걸게끔 시킨다. 카시오는 술김에 로데리고와 싸웠고 이아고는 키프로스 전임 총독인 몬타노에게 이 사실을 알린다. 몬타노는 카시오를 저지했고 카시오는 몬타노와도 싸웠고 그에게 상처를 입힌다. 그리고 이아고는 오셀로에게 또한 이 사실을 보고한다. 오셀로는 그 사실을 듣고 카시오를 자신의 부관에서 해임시켰고 카시오는 졸지에 파면당해버렸다. 카시오는 술을 깨고 뒷날 후회하였으나 이 모든 일을 이아고가 꾸몄다는 걸 알지 못했다. 이아고는 카시오에게 오셀로의 아내 데스데모나에게 부탁하여 그의 복직을 오셀로에게 허락해달라고 하면 될 것이라고 귀뜸한다. 데스데모나는 카시오는 오셀로의 오랜 충직한 부하였고 또한 그들의 결혼을 성사시켜준 역할이 컸기 때문에 남편 오셀로에게 그의 복직을 간곡히 부탁하려 했다. 하지만 이아고는 오셀로에게 데스데모나와 카시오가 내연관계라는 거짓을 오셀로에게 넌지시 얘기한다. 오셀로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점차 이아고의 거짓에 속게 된다. 오셀로는 데스데모나와 결혼할 때 그의 부모님에게서 물려받은 딸기 무늬 손수건을 그녀에게 선물했다. 그런데 데스데모나가 오셀로의 땀을 닦아주다가 실수로 그 손수건을 떨어뜨렸고 그것을 이아고의 아내 에밀리아가 주었다.
이아고는 에밀리아에게 전부터 그 손수건을 데스데모나에게서 훔쳐오라고 얘기했지만 에밀리아는 그렇지 않았다. 하지만 에밀리아는 이상하리만큼 집요하게 그 손수건을 원하는 이아고에게 주어버렸다. 이아고는 그 손수건을 카시오의 방에 몰래 떨어뜨려 놓았고 카시오는 그걸 주었다. 하지만 그 손수건이 누구 것인지는 알지 못했다. 카시오는 키프로스에서 만난 창녀인 비앙카에게 그 손수건을 주었다. 이아고는 점점 오셀로에게 거짓말을 하며 카시오와 데스데모나가 내연관계라고 믿게 했고 오셀로에게 데스데모나의 손수건을 카시오가 가지고 있다고 알려주었다. 오셀로는 데스데모나에게 그 손수건을 묻자 데스데모나는 대답하지 못했고 이리저리 둘러대었다. 오셀로는 점점 그녀의 불륜을 믿게 된다. 하루는 이아고가 카시오를 만나 그의 애인인 창녀 비앙카와 어제 즐거운 시간을 보냈냐고 물었고 오셀로에게 멀리 떨어져 숨어서 그 모습을 엿보게 했다. 오셀로의 귀에는 카시오가 비앙카와 잔 것을 웃으면서 얘기하는 것을 듣고 자신의 아내 데스데모나와의 잠자리를 얘기하는 것처럼 들렸다. 그리고 카시오의 손에 자신이 데스데모나에게 선물했던 그 손수건이 들려있는 것을 보고 분노에 사로잡힌다. 오셀로는 이제 자신의 아내 데스데모나를 죽이기로 결심한다. 그는 독살을 생각하였으나 이아고는 목을 졸라 죽이는 게 낫다고 얘기한다. 그리고 날을 잡는다. 그리고 오셀로는 이아고에게 카시오를 죽여달라고 부탁한다. 이아고는 알겠다고 한다. 한편 베니스의 원로원에서는 키프로스를 공격하려던 터키 함대가 전멸했다는 소식을 듣고 오셀로를 다시 베니스로 귀환시키고자 했고 그 소식을 전하러 브라반시오의 동생인 그라시아노와 조카인 로도비코가 키프로스에 도착한다. 데스데모나의 삼촌인 그라시아노와 사촌오빠인 로도비코를 만나 데스데모나는 반가워했으나 오셀로는 냉담했다. 오셀로는 그들 앞에서 데스데모나를 때렸고 그들은 놀랬다. 오셀로가 자신이 알던 사람이 맞냐고 이러려고 데스데모나가 베니스의 귀족 청년들을 마다하고 오셀로와 결혼했느냐고 그들은 물었다. 그리고 터키 함대가 침몰했으니 오셀로에게 베니스로의 귀환 명령을 전달한다. 한편 이아고는 로데리고를 불렀고 로데리고는 화를 내었다. 이아고는 분명 자신에게 데스데모나를 만나게 해주겠다고 약속했고 그래서 자신의 보석과 돈을 이아고에게 주었으나 지금껏 한 번도 데스데모나를 만나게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아고는 곧 있으면 일이 다 끝날 것이고 그러면 데스데모나를 만나게 해줄 것이라고 하고 로데리고에게 카시오의 암살을 종용한다. 카시오가 애인 비앙카를 만나 식사하는 날짜와 시간을 알려줬고 자정을 넘겨 그가 그 집을 나올 때 살해하면 된다고 얘기하였고 이아고 자신도 그 현장에서 돕겠다고 한다.
로데리고는 이아고가 알려준 날짜와 시간에 카시오를 기다렸고 카시오는 비앙카의 집에서 나와 어두운 길을 걷는다. 그때 로데리고가 카시오를 습격했고 단검으로 카시오를 찔렀으나 카시오는 두툼한 방검복을 입고 있어서 죽지 않았고 로데리고에게 반격하여 그를 찌른다. 이를 숨어서 본 이아고는 카시오를 어둠 속에서 습격하여 다리를 베었고 그때 마침 지나가던 그라시아노와 로도비코가 그들과 마주친다. 이아고는 로데리고가 카시오를 습격했다고 말하고 아직 목숨이 붙어있는 로데리고를 찔러 죽여버린다. 그리고 카시오를 얼른 의사에게 보내야 한다고 말한다. 잠시 후 이아고의 아내 에밀리아가 나타났고 이아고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다. 이아고는 로데리고가 카시오를 칼로 찔렀다고 얘기했다. 한편 오셀로는 데스데모나에게 침실로 들어가 잘 준비를 하라고 지시했고 데스데모나는 이때 죽음을 직감한다. 그리고 시녀인 이아고의 아내 에밀리아에게 이를 얘기하지만 만일 그날 자신이 죽게 되더라도 그것은 자신의 책임이라고 말한다. 에밀리아는 절대 그럴 리 없다고 데스데모나를 위로하지만 데스데모나는 침실로 들어갔고 오셀로는 그녀의 불륜을 추궁하며 죽이겠다고 말한다. 데스데모나는 죽이려거든 오늘이 아닌 내일 죽여달라고 했고 하다못해 한 시간이라도 후에 죽이라고 말했지만 오셀로는 바로 그녀를 목졸라 죽여버린다. 잠시 후 에밀리아는 카시오가 습격당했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오셀로에게 찾아갔으나 오셀로는 이미 데스데모나를 죽인 상태였다. 그리고 그것을 에밀리아에게 말하며 그는 데스데모나가 카시오와 불륜을 저질렀기 때문이라고 설명한다. 하지만 에밀리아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누군가의 모함 때문이라고 했고 오셀로는 그 손수건 얘기를 한다. 하지만 에밀리아는 그것은 데스데모나가 실수로 떨어뜨린 것을 자신이 주었고 그것을 이아고가 끈질기게 달라고 해서 그에게 줬다고 얘기한다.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는 와중에 아내를 죽인 오셀로는 그라시아노와 로도비코에게 체포당했고 모든 무기를 빼앗긴다. 그리고 곧 이아고 또한 끌려왔다. 사람들 앞에서 에밀리아는 이 모든 사건은 이아고가 꾸민 계략이었다고 폭로하였고 이아고는 그녀의 입을 막고자 그 자리에서 에밀리아를 칼로 찔러 죽인다. 이아고는 곧 재판에 앞서 끌려나갔고 오셀로는 아내를 죽인 죄로 곧 베니스로 송환되기로 결정되었으나 오셀로는 방 안에 보관 중이었던 스페인제 보검을 꺼내 스스로를 찔러 자결한다.